안녕하세요, 꽃신원입니다. 오늘은 나이키 운동화를 가지고 왔고요. 이 제품은 코리아 나이키에서 draw로만 판매를 했던 제품이에요. 선착순으로. 이거는 나이키 샥스TL 제품이에요. 퓨어 실버 제품이고요. 보시면 그레이 톤으로 메탈 느낌이 나는 그런 제품이에요. 샥스 같은 경우에는 나이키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이 midsole 부분인데 이게 펌프 느낌으로 기둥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TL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앞에까지 이렇게 되어 있어서, 그리고 앞에 이 힐 컵에는 또 플라스틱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탄탄하고 튼튼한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쿠션감이나 걸었을 때 충격을 완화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이런 midsole 부분이라서 당연히 착용하면은 굉장히 편한 제품이에요. 그리고 컬러 자체가 이 샥스TL 제품이 컬러가 여러 컬러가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퓨어 실버 제품이 가장 예쁜 것 같아요. 여성분들이 신기에도 고급스럽고 남성분들이 신기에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메탈 느낌이 나는 라이트한 그레이 제품이에요. 약간 실버톤이 도는 그런 느낌이라서 어떤 코디에도 잘 어울리고 그리고 코디하기도 굉장히 쉬워요. 근데 이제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특이하기 때문에 이런 특이한 독특한 제품을 좋아하시거나 이런 샥스를 좋아하시는 분한테는 정말 눈여겨봐야 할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outsole에는 이렇게 고무창으로 되어 있어요. 미끄럽지 않은 그런 재질의 제품이에요. 이거 사이즈는 약간 이 쉐입 자체가 굉장히 이렇게 얇게 나와가지고 나이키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좀 타이트해요. 그래서 샥스 제품 같은 경우에는 조금 여성분들은 발볼이 없으시면 정 사이즈로 신으시는데 발볼이 조금 있거나 아니면 편하게 신기 원하시는 분들은 꼭 5mm 정도 크게 신는 거를 권해드릴게요. 그리고 발볼이 많이 있으신 분들은 10mm까지도 괜찮을 거예요. 이 쉐입 자체가 이렇게 작게 나온 제품이라서 발이 커 보이거나 둥둥 뜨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이즈는 좀 여유 있게 착용하시는 거를 권해드리고, 남성분들은 무조건 up해서 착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up하셔가지고 착용해야지 아마 발이 들어가실 거예요. 여기 tongue 부분에도 나이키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 그러면 샥스 제품의 굽 높이를 한번 재볼게요. 두둥 두둥 두둥.
3.4cm?
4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4cm. 여기서부터 4cm. 이 기둥 하나의 펌프 기둥 하나가 4cm 정도 돼요. 근데 여기 앞에는 조금 짧겠죠. 여기 앞에는 당연히 뒷굽이 4cm고 앞굽은 3cm 정도. 그래서 충격을 완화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샥스 제품입니다. 그리고 앞에도 이렇게 다 이렇게 고무로 이렇게 마감이 다 되어 있어서 이런 데도 이제 발에 이렇게 어디 돌이나 이런 데 부딪혀도 발가락을 조금 더 보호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메쉬 소재에 그리고 합성 가죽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메쉬가 정말 얇은 그물망 같은 진짜 모기장 같은 그런 메쉬 소재예요. 옆면은. 그리고 이 텅 부분부터 해서 이 앞면은 메쉬가 조금 일반 메쉬, 이렇게 보통 메쉬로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어서 통풍성도 굉장히 좋아가지고 착용하시면 발이 뽀송뽀송하게 땀 안 나게 그렇게 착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평범한 운동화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좀 호불호는 있을 거예요. 이런 샥스 제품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이런 거 나올 때마다 다 소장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 그리고 일반인들 같은 경우는 어머 저거 왜 저렇게 생겼어요? 옆에가 <laughs> 저게 무슨 모양 이렇게 이 부분이 호불호가 있어서 그런데 착용하시면 굉장히 편한 제품이고 충격이나 이런 거에 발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약간 프리미엄 라인으로 나오는 그런 샥스TL 제품이에요. 오늘은 여기까지 리뷰를 해드리고요. 착용한 동영상은 뒤에 쿠키 영상으로 붙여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지금 뉴발란스 토엔토 플립플랍 쪼리를 나눔을 하고 있는데 5분께 해드린다고 하는데 지금 댓글만 이렇게 달려 있으시고 구독자도 별로 안 늘고 좋아요도 별로 없거든요. 좋아요랑 구독자가 많이 늘어야지 제가 행복하답니다. 그래서 많이 많이 홍보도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